윈도우 일레븐이 내 컴퓨터에서 지원되는지 간단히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완제품 피씨나 노트북이라면 제조업체의 홈페이지에서 윈도우 일레븐 지원 여부를 확인해보세요. 완제품이 아니거나 제조업체를 통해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PC 상태 검사 앱을 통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PC 상태 검사 앱을 검색해 다운로드하고 프로그램을 설치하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앱을 실행하여 파란색 지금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윈도우 일레븐 지원 여부를 검사해 결과를 알려줍니다. 자세한 사항을 보려면 모든 결과 보기를 누릅니다. 윈도우 일레븐 설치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알려주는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업그레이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PC 상태 검사 앱은 윈도우 텐에서 일레븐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확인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앱을 설치하려면 윈도우 텐 버전 천팔백삼 이상을 실행하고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소개한 PC 상태 검사 앱으로 윈도우 일레븐 지원 여부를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려면 WhyNotWin 일레븐을 검색해 다운로드하세요. 지원되지 않는 부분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알려드린 방법으로 내 피씨가 윈도우 일레븐에 대응하는지 확인해보세요. 다음번에는 윈도우 일레븐의 요구사항을 만족하지 않는 컴퓨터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크윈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